가수 임영웅이 현직 광고인과 마케터가 광고주에게 추천하는 대한민국 대표 광고 모델 설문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. 부산국제마케팅광고제는 지난 3월부터 국내 현직 전문 광고인과 마케터 등을 대상으로 한 달간 온라인으로 광고 모델 설문을 진행했다고 18일 밝혔습니다. 설문 결과 임영웅은 가장 많은 득표를 받으며 대한민국 대표 광고 모델 전체 1위와 함께 남성 광고 모델 부문 1위에 선정됐습니다. 가수와 예능인 등 다양한 분야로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임영웅은 최근 쿠팡플레이와 티빙에 공개된 단편 영화 인 악토버의 주연 배우로 활약하며 연기자로서도 성공적인 첫발을 내디뎠습니다. 대한민국 대표 여성 광고 모델 부문에는 가수 겸 배우 아이유가 1위로 선정됐습니다. 대한민국 대표 신인 광고 모델에는 선재 업고 튀어로 단숨에 스타덤에 오른 배우 겸 모델 변우석과 눈물의 여왕에서 탄탄한 연기력으로 호평받은 배우 이주빈이 남녀 부문에 각각 이름을 올렸습니다. 대한민국 대표 인플루언서 부문에서는 여행 크리에이터로서 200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한 곽튜브와 빠니보틀이 공동 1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매일TV 뉴스입니다.